가려서 그냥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유롭게.
선배님 사회도 보시는 건가요?
네, 오늘 하성이랑 2MC입니다. 네, 오늘 그 하성이도 첫 마이크. 그 하성이 아빠랑 연습 많이 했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돌잔치 사회를 맡게 된 손헌수. 예, 그래서 아무튼 오늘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오.
아싸. 부담스럽. 너 뭐야? 야, 내 친구들. 내 친구들이에요. 내 친구들. 반가워, 내 친구. 야, 너 뭐야? 노란 머리 뭐야? 아,
안녕하세요. 몇 개월이에요?
이제 10개월 됐는데 크기는 16개월 크기예요.
그러니까
예, 예. 잘 크기는 하는데. 예. 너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유.
네 얘기야?
예, 예.
아, 그래.
예.
오늘 같이 하는 거야?
예, 예. 예?
어?
동시에, 아, 아닙니다. 저는 12월이고 여기 10월이고.
아니. 너는, 아, 그래.
예, 두 달 차이입니다.
야, 근데 얘 좀 크네.
크죠? 16개월 크기예요. 예.
어우, 야. 다리가 좋아.
<laughs> 어때? 오늘 셀럽들 만나니까, 송아. 좋아? 여기가, 하송아, 오늘 인사했던 분들이 다 유명한 사람들이야. 하송이가 지금 알바 아니야라고 지금. 알바 아니야. 아, 계속 알바 아니라고 계속 하네. 하송아, 카메라 대고 한마디만 해줘라. 그러면 지금 이거 완전 떡상한다. 하송아, 떡상해. 안녕하세요. 또박또박 한마디만 딱 해라. 응. 이거 좀, 이 정도면 한 거예요. 넘어가 주세요.
많이 컸다잉.
많이 컸지?
얼마 안 남았지?
이제 둘 다 남았어, 우리도. 많이 나왔지.
이모.
아빠 친구, 멀게 돼, 멀게, 안 돼, 멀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괜찮아.
아, 예, 왜냐면 명품 좋아해. 샤넬 딱 귀걸이 보자마자. 지금 샤넬 귀걸이 보자마자 지금. 하송아, 아빠가 나중에 사줄게.
이모가 사줄게. 다 크면.
그거 다시 정확히 물어봐줘. 얼마나 다 컸는지를 물어봐야.
20살 되면 해줄게.
아,
샤넬 귀걸이 사주지 뭐. 이건 뭐예요? 무슨 카메라예요?
내 거.
<laughs>
나 시작했어. 나 시작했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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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늘 여기서 좀 터질 거, 알고리즘 터질 것 같아가지고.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보고 번호를 하자. 자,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제2의 첫 번째 생일 돌잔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돌잔치의 사회를 맡은 제2의 아빠 박수홍 씨의 오른팔 개그맨 손헌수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우리 정말로 귀한 존재, 귀한 선물, 우리 재이 그동안 1년 동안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성장 동영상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엄마 아빠 이래가지고 지금 저희 엄청 울었어요.
아빠 한 번만 더 해줘. 아빠.
아빠가 정말 행복하게 열심히 재이 위해서 살게. 재이야 사랑하고 둘 첫 번째 생일 된 거 정말 진심으로 축하해요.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나 건강하게 잘 자라셨습니다, 우리 재이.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인 재이와 엄마 아빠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재이와 엄마 아빠 입장! 자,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자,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재이 공주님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14일 오후 4시 22분 3.76km를 따라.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유, 어려웠어요. 어려웠어요. 아, 이렇게 해서 엄마, 아빠 그리고 딸 재이가 입장을 마쳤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의 감사의 인사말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목이 메이네요. 아. 이 자리에 와주신 분들이 제 인생의 증인들입니다. 저 어려운 시기부터 제 곁에서 진짜 힘이 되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기도해주셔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어우, 현이야, 어머머머머머. 이건 기적입니다. 이게 DNA예요. 예, 벌써 돌잡이 마이크를 잡았네요.
예.
제가 이 자리에 오신 분들 따뜻한 식사 한번 대접하고 싶었는데 딸아이의 첫 번째 생일을 대신해서 이 자리에 모셨어요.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평생 감사함 잊지 않고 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그 생일 노래를 어떤 분한테 시킬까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가장 여기서 좋은 목소리를 갖고 있는 분이 좋겠죠? 네, 박경민 씨 한번 부탁. 예.
네. 제가 가장 좋은 목소리를 가진 사람으로서 우리 재이, 네, 재이 첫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선창이 아니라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그 첫 키는 D 마이너로 잡을게요. 예, D 마이너로 잡을게요.
아, 좋습니다.
생, 자, 갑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사랑하는 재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재희의 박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홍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행복을 제가 정말 듬뿍듬뿍 드려야 되는 날이 아닌가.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오늘 수홍이가 웬만하면 109도 안 씻는데 오늘 되게 기쁜 날인 건 확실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조동아리 우리 선배님들 중에서 또 대표로 김수영 형님 한번. 예.
제2의 생일 진심으로 <laughs> 축하합니다.
아, 형님 그만하겠습니다. 애기가 웁니다. 예, 죄송합니다. 네, 용만 형님 한번 그러면.
아, 예, 반갑습니다. 김용만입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진짜 오늘 좀 감회가 좀 새롭죠. 91년도에 이제 수홍이 처음 만나서 우리가 이제 감자골로 이렇게 살아오면서 모진 풍파도 같이 다 겪어내고 수홍이의 그날이 갑자기 또 생각이 나네요. 우리가 첫사랑도 다 알잖아요. 수홍이 첫사랑.
그만하시고, 예. 마이크 뺏으세요? 마이크 뺏으세요.
얘기를 재이가 태어났을 때 그 누구보다도 가장 울컥했던 그런 형들이 우리 또 수영이 저 국진이 형이에요. 이렇게 재이가 태어나면서 엄마 아빠에게 재이의 인생을 또 이렇게 서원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축하합니다.
자, 다른 것보다 돌잡이 도구가 조금 많아요. 요거 뭐예요, 요거?
요거는 시상식에 쓰는 아이입니다.
뭘 말하고 이걸.
배우, 오스카.
아, 배우. 아, 배우. 자, 배우. 요거 뭐예요?
요거는 음악가, 가수나, 그 다음에 판사, 엄마처럼 아나운서 돼도 되고, 저처럼 네, 그런 거 돼도 되고, 방송인.
네. 들으셨죠? 자, 과연 우리 재이는 어떤 것을 잡을지. 자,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따라라라. 마이크! 자, 아니, 하나, 둘, 셋, 마이크! 자, 아버지의 소원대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아, 정말로 훌륭한 가수가 될지 아니면 엄마처럼 아나운서가 될지. 와, 마이크. 와, 정말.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리고 정말 고마운 게 황민호 군 형제가 와 있는데 그분들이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주기로 하셨어요.
하루에 한 3개씩 행사하는 친구들인데 오늘 이렇게 시간 뺐습니다. 한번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성 거인 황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돌잔치에서 노래한 적은
이 처음입니다. 박수홍 삼촌이랑 또 인연이 되어서 또 송 삼촌이 축가를 불러달라고 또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또 한 걸음에 또 달려왔습니다. 아, <laughs> 긴장이 좀 되네요. 남진 선생님의 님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축제입니다, 여러분들. 박수 치면서 즐기세요! 자, 박수 치면서 즐거우시오. 여러분들 즐겁게 식사하시면서 즐기세요.
저 푸른 저 위에 빌딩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여러분과 함께 살고 싶어.
아, 별 말씀을요. 아, 축제구만. 축제예요. 하송이 약간 너무 신났지?
둘이 안고 찍어봐봐.
야, 어쩜 이렇게 이쁘냐?
어머머머머. 봐봐요. 사진 찍어줄게.
지금 개인기 하는 거야, 개인기. 개인기 연습 많이 시켰다고 계속 하네.
어머, 친구야. 몇 개월이죠, 그러면?
아니.
얘가 19개월이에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어머, 거의 10개월 차, 거의 10개월 차.
그치, 거의 한 살 차이인 거야.
하자, 하자. 같이 배워요.
자, 아직 그 메인 메뉴가 나오기 전입니다. 네. 아까 잠깐 소개하다가 말았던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기어코, 예, 그 노래를 하겠다고 해가지고, 이분의 용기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김인석 씨입니다. 우리 박수홍 씨의 제가 오른팔, 왼팔입니다. 예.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 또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또 제가 노래 하나 올리고 싶어서 네, 준비를 했습니다. 제 유일한 히트곡이고요. 네, 엔지니어 선생님 노래 부탁드립니다. 노래 큐.
나의 오래시 당신 없이 하루도 힘들어.
돈도 없고 못생기고 똑똑하지도 않지만 잘하는 건 딱 한 가지, 자기만 요리 사랑해. 내가 있어주면 아프지도 않아 힘들지도 않아 사랑만 주면 나는 행복해.
다시 한번 또 다른 가수 한 분께서 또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아, 저도 정말 피곤합니다. 지금 저도 밥 먹다가 몇 번째 지금 불려나와가지고, 예, 박수홍 아빠의 영원한 단짝 우리 박경림 씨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제 노래죠. 이따가 랩할 때 나오시면 되고요. 음악 주시죠. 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은 춤추러 나오세요. 자, 갑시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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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뛰어요! 관심 없는 표정 짓고 있지 마. 그래 그는 네 맘을 가르쳤어 인정해. 정말 기다리는 여자친구라 난 생각했었다고. 갑시다! 빠져 빠져 빠져버려. 피할 수 없는 나의 매력 속으로. 사실은 처음부터 그랬던 거야. 그건 바로 제이 박수홍 씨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Yeah! Ladies and gentlemen, this night, my daughter birthday! Come on, come on, come on! Yeah! 소송에서는 박수홍, 소송가에서는 박경림, 맨날 박재희, come on!
이수영! 자, 갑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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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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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요즘 스트레스가 많이 풀린다.
다이야 갈게. 아유, 엄마 아빠가 제일, 아, 돌잔치 어떻게 하냐. 제이야.
너무 고마워요.
아유.
네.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돌잔치 오늘 사회 보셨는데 예습이 되셨어요?
아, 좋은 거 하나는 깨달았습니다. 저는 돌잔치는 안 하는 걸로. 힘들다, 힘들어. 어우, 이거는 진짜 싫어요.
해주세요, 생일잔치.
생일잔치 해줄까? 화성이 하고 싶어요?
어머니의 마음을
꽃가마 타고 잔치할게요. 황소도 잡고 돼지도 잡아 자식 농사 한번 잘 지셨다고.